불면증을 없애려면 항상 수면제를 먹어야 하는 것은 아니다. 몇 가지 습관만 바꿔도 숙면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나쁜 습관을 없애기만 하면 된다. 이 글에서는 불면증을 없애고 숙면하는 데 도움이 되는 팁을 살펴보자. 불면증을 없애고 숙면하는 데 도움이 되는 습관 1. 뜨거운 물로 목욕하기. 잠자기 전에 뜨거운 물로 목욕하는 것은 간단하지만 효과적인 방법이다. 차가운 물과 달리 뜨거운 물은 자극 효과가 있어 우리 몸을 이완시켜준다. 뜨거운 물로 목욕하면 더 기분 좋게 잠자리에 들 수 있다. 목욕하기로 했다면 30분 정도 욕조에 있어도 되고 목욕물에 베이킹소다나 황산마그네슘을 넣어도 된다. 그러면 목욕의 효과가 더 좋아질 것이다. 2. 전자기기 사용하지 않기. 요즘 불면증의 주원인은 전자기기에 있다. 텔레비전, 컴퓨터, 핸드폰은 우리가 편안하게 쉬지 못하도록 방해할 뿐만 아니라 전자기장도 생성한다. 전자기장은 신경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파동이다. 낮에도 전자기기 사용은 최소화하고 사용해야 한다면 낮에 사용하자. 불면증을 없애고 숙면하려면 잠들기 최소 2시간 전부터는 전자기기 사용을 피해야 한다. 3. 햇볕 쬐기. 태양은 바이오 리듬, 즉 자연 리듬을 알려준다. 따라서 햇볕을 쬐면 우리 몸은 더욱 잘 작동하게 된다. 해가 뜰 때 일어나고 해가 질 때 잠자는 것이 좋다는 뜻이다. 물론 그렇게 일찍 잠자리에 들어야 하는 것은 아니지만 해가 지면 활동량을 조절하는 것이 좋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광욕을 하는 것도 불면증을 이겨내는 방법이다. 1년 내내 매시간 10분씩 햇볕을 쬐면 휴식의 질이 한결 향상될 것이다. 하지만 햇볕을 너무 많이 쬐면 에너지 수준 및 피부를 해칠 수 있다. 4. 저녁 식사 가볍게 하기. 바이오 리듬은 또한 우리 몸이 9시부터 간과 쓸개를 재생시키기 위해 에너지를 사용해야 한다고 말해준다. 저녁 식사 때문에 불면증이 생기는 사람들이 많으므로 이 사실을 꼭 기억해두어야 한다. 잠자기 전에 너무 많이 먹으면 자는 중에도 우리 몸은 이 음식을 소화시켜야 한다. 이는 야간 생체 리듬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따라서 저녁 8시 이전에 가벼운 저녁 식사를 하는 것이 좋다. 그래야 잠자기 전에 음식물을 모두 소화할 수 있다. 그리고 다음에 음식은 피해야 한다. 설탕, 정제 밀가루, 튀긴 음식이나 정크푸드, 같이 건강하지 않은 지방, 유제품, 육류단, 과일은 건강한 음식이며 에너지를 주는 음식이다. 하지만 저녁보다 아침에 먹는 것이 더 좋다. 5. 요가 물구나무 자세. 여러 가지 요가 자세 중에서도 물구나무 자세는 불면증에 좋고 편안하게 휴식하는 데 도움이 된다. 다리를 들어 올리고 머리를 몸보다 더 아래 높이에 유지하면 혈액 순환에 도움이 된다. 이완되지 않는 증상, 다리가 무거운 증상, 두통 등이 완화된다. 바닥에 누워 다리를 수직으로 들어 올리거나 벽에 대는 방법도 있다.
6. 불면증. 내장 불면증이 장과부하 및 염증과 관련되어 있을 때도 있는데 이 경우 발견하기 어려울 수 있다. 치료를 위해서는 장이 다시 정상적으로 기능하도록 도와야 한다. 잠자기 전이나 잘 때 점토로 찜질하는 방법도 있다. 7. 휴식을 위한 방 만들기. 어떤 이유로 휴식하기에 적합하지 않은 방이 있다. 이 경우 우리가 해결해야 할지도 모르는 문제는 다음과 같다. 어둡지 않은 것, 멜라토닌을 분비하는 빛이 들어오지 않아야 한다. 멜라토닌은 낮과 밤 주기를 조절하는 역할을 하는 호르몬이다. 너무 시끄러운 것, 더럽고 어지러운 상태, 전자기기와 플러그가 침대 가까이 있는 것, 이 경우 우리 주변에 전자기장이 생겨 멜라토닌을 방해한다. 온도가 적절하지 않은 것과 환기